찬양 잘하고 <laughs> 설교도 아주 유창하게 잘하고 그러면 좀 그렇더라고요, 좀. 예. 그런 날은 좀 말이 안 나와야 되고, 목사님도 설교하러 올라갔다가 차마 설교를 못한 채 좀 내려오시거나, 성가대도 묵묵하게 차마 찬양을 못한 채로 내려온다거나 뭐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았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한 적이 있어요. 이 에스겔을 제가 연구를 하게 된 거는 원래 에스겔한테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예레미야한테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예전부터 예레미야에 관심이 많았는데 제가 신학교를 갔더니 예레미야 연구를 하셔가지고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예레미야 연구를 해봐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안 한 부분을 찾아봤더니 에스겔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에스겔을 택했습니다. 에스겔을 연구를 했는데 요즘 생각해 보니까 에스겔 하기를 참 잘했다 싶어요. 울고 먹을 게 많아요. 이게 얼마나 울고 먹을 게 많은지, 예. 여러분한테만 잠깐 알려드리는 게 돈도 많이 벌었어요. 에스겔 가지고. 연구를 해서. 예. 프로젝트도 내고 뭐하고 그러면서. 예. 나중에 이제 하늘나라 가면 에스겔한테 뭘 줘야 될 것 같은데. 예. 하여튼 정말 에스겔한테 감사하고 있어요. 에스겔의 그 시신은 아마도 바빌론, 지금 이라크잖아요. 이라크에 있을 겁니다. 예. 지금은 이제 별로 안 알려져 있는데 한 1920년대 이때까지만 해도 이라크에 유대인이 없을 것 같잖아요. 이라크에 유대인이 그 당시만 해도 100만 명 정도가 살고 있어서 이 에스겔의 무덤이 두 군데로 추정이 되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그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왔대요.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로 어렵고 치안도 안 좋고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서 나중에 좀 치안이 좀 좋아지고 그쪽에 여행이 가능해지면 제가 하늘나라 가서 에스겔 만나기 전에 무덤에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해요. 에스겔 갖고 먹고 살았는데 나중에 하늘나라 올라가가지고 에스겔을 만났는데 너 내 무덤에 가봤니? <laughs> 그러면 안 가봤다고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에스겔을 보면서 이 퍼포먼스 하는 게요, 이게 굉장히 이게 가슴에 다가와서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글들도 쓰고 여러 가지로 했는데, 제가 예전에 대학 다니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연극을 했어요. 연극을 한 3년 정도 연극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에스겔을 봤더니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온 점이 있습니다. 예. 그냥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연극했다는 거 자랑해 보려고.
자, 에스겔이 지금 몸으로 예언 활동을 했다 그러잖아요. 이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꽤 다릅니다. 꽤 다른데, 이게 이스라엘 국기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책의 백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유대교라고 하는 종교 또는 기독교도 거기서부터 파생돼 나왔으니까 경전을 지닌 고등종교의 창시자들이다 그런 이야기겠죠. 근데 요즘에 이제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몸의 백성들이다. 몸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힌트를 얻어서 한 게 이거예요. 예언의 신체성이라는 거. 이것도 제가 에스겔서를 연구했기 때문에 가능한다고 보고요. 그리고 구약성서 그리고 또 신약성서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히브리적 사유의 핵심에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도 그 에스겔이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책도 썼어요. 성서를 읽는 디지털 시대의 몸 이야기라고. 우리 종교적으로 생각을 하면 몸보다 뭐를 더 많이 생각을 하나요? 영이나 이런 걸 더 많이 생각하잖아요. 구약에는 영이 없어요. 아까 우리 제가 제목에다가 영적인 예술가 에스겔이라고 해놨잖아요. 그때 영적인 예술가라고 하는 건 영의 예술가라는 게 아니에요. 영 갖고 예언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차원의 것들을 들려주고 보여주고 알려주는 예언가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뭘로 보여주느냐? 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몸으로 보여줘요. 몸으로. 이 몸 자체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구약 성경에는 인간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헬라적인 것과 좀 섞이다 보니까 히브리적인 거를 제대로 표현을 못한 채 헬라적인 영향이 너무 커져서 영이나 혼이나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건 실제로 인간의 인격성, 인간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가르쳐 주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 아까 우리 생기 불어넣으라고 에스겔 37장에 나오잖아요. 근데 생기를 불어넣으셨더니 사람이 뭐가 됐다고 그럽니까? 생령이 됐다고 그러잖아요. 이때 생령은 살아있는 영이 아니에요. 생명체입니다. 생명체. 그래서 이 몸을 하나님이 만드신 거죠. 예수님도 이 땅에 어떻게 오셨나요? 영으로 오셨습니까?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잖아요. 그 사건을 뭐라고 그럽니까? 성육 사건이라고 그래요. 이때 앞에 성자는 거룩할 성자가 아니에요. 몸을 이룬다, 성불하다 그럴 때 쓰는 성자예요. 완벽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인간의 몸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도 몸이고 우리 인간도 몸을 갖고 살아나가는 거고 몸으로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몸이 몸을 낳는 것이 생명의 역사 아닙니까? 그런 걸 이어가고 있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그 구원의 사역을 뭘로 이루셨어요? 몸으로 이루셨잖아요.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과 몸으로 함께 사시고 헌신하시다가 몸으로 달리셔서 돌아가셨잖아요. 영혼이 돌아가신 게 아니잖아요. 몸으로 돌아가셨고 몸으로 다시 부활하셨고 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 신체를 입고 아프고 어떤 때는 또 이 몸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러다가 노쇠해져 가지고 이 세상을 떠나는 이 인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몸은 다 쓰잘데기 없고 헛된 거고 벗어버려야 될 육체의 장막이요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성서적 마인드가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이 몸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예언에 있어서 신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소중하고 중요한 거다. 예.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에스겔이 나와서 자기 몸으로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퍼포먼스도 하고 연극도 하고 이러면서 그럼 그걸 누가 지시했다고요? 그거 누가 그렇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잖아요. 대본을 수정해 가면서까지 이러한 모습들이 에스겔서에서 굉장히 독특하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에스겔에게 있어서 나타나는 굉장히 또 특이한 점이에요. 굉장히 특이한 점인데 에스겔서 8장에서 11장까지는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에스겔이 바벨론에 있잖아요. 바벨론에 있는데 공중을 날아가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요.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 이거 뭘까요? 물론 환상이겠죠. 실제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궁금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에스겔 만나면 물어보고 싶어요. 그거 어떻게 된 건지. 서양학자들은 잘 이해를 못해요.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곤혹한 부분 가운데 하나인데 어쨌든 에스겔이 바벨론에 있는데 거기서 공중으로 날아서 하나님이 머리털을 붙잡고 있어요. 하나님이 머리털을 붙잡고. 그래서 공중을 날아가서 예루살렘까지 가서 성전으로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에스겔서를 연구하다가 하나님이 나중에 공중으로 띄우실지도 모르잖아요. 뭘 붙드신다고요? 그래서 비유했습니다. <laughs> 아, 이걸 한번 닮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예. 어떤 사람은 더 높여가지고, 아, 예수님을 많이 닮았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 예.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까? 그거는요, 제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셨으면 저를 딱 보는 순간 뭐라고 생각하셔요? 아, 주님이 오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굉장히 거북스럽고 당장 달리를 박차고 나가고 싶잖아요. 그럼 여러분의 잘못이에요. 제 잘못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잘못하신 겁니다. 자, 하여튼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디지털 시대 원격 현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에스겔은 바벨론에 있으면서 동시에 어디에 있어요? 예루살렘에 가 있는 거죠. 그런 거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방금 에스겔 8장에서 11장까지는 에스겔이 바벨론에 있으면서 동시대예요. 동시간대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거든요. 근데 40장에서 48장은 에스겔 40장에서 48장은 성경에 나오는 환상장면 가운데서 제일 길어요. 이렇게 환상장면이 긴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본다면 정말 에스겔이 환상적인 예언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는요 시간대가 달라요. 에스겔이 어딘가를 갑니다. 가는데 그게 동시대가 아니에요. 미래에 어디로 갑니다. 미래 어디로 가는데 거기 미래 어딘가로 갔는데 보니까 거기에 성읍 같은 게 있어요. 성읍 같은 게 있고 그 성읍의 모양들을 어떤 측량할 수 있는 자나 이걸 가진 사람이 그 일일이 측량을 해요. 그러면 에스겔이 그 옆에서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성전이 모양이 어떻게 생겼고 규모가 어떠며 그걸 전부 다 이렇게 받아 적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뭘까요? 8장에 11장은 거리는 떨어져 있지만 동시대 상황이니까 이 개념을 뭐 원격 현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시간대가 다르다니까. 이거 아직 없어요. 아직 없는 건데 그게 지금 모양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뭘까요? 시뮬레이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원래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 게 없는 걸 있게 해주는 기술이거든요. 보이게 해주는 기술이거든요. 이건 정말 독특한 거죠. 아니, 미래 장면을 머릿속에 그려볼 수는 있는데 에스겔의 경우는 직접 그리로 갔다니까요. 가서 지금 실제로 있는 성 여기저기를 돌아다녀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똑똑똑 떨어져가지고요. 그냥 급작스럽게 흘러가면서 그냥 얼마 안 돼요. 2km도 안 돼가지고 엄청나게 물이 불어나서 가는 장면. 그 뒤로부터는 안 보이니까 거기서는 이제 머릿속으로 그려보는데 그게 어디까지 하면 사해까지 가서 사해를 살려내잖아요. 그런 환상을 봐요. 그게 공간적으로 다 보고 있는 거거든요, 에스겔이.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요즘에 컴퓨터로 그런 거 하잖아요. 컴퓨터로 보면 예를 들면 부동산도 내가 원하는 집이 있다 그러면 이리저리 둘러보면서 이제 방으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그 디지털적인 기술적인 면이 여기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에스겔서를 보면서 아까 많이 울고 먹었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책을 썼습니다. 예, 디지털 에스겔이라고. 디지털. 이때 이 책을 썼을 때는 사람들이 광고에 나와서 디지털이 잘 모르는데 돼지털 뭐 그런 식으로 했던 시절이에요. 했던 시절. 예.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앞서가는 에스겔급의 사람인가. <laughs> 이럴 때 자랑 안 하면 언제 하겠습니까? 자, 이런 모습을 보이더라는 거죠. 자, 에스겔에서 볼 수 있는 거 40장 48장까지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그 시뮬레이션이다. 대단히 디지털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는데, 에스겔이 지금 성전 모습을 미리 보고 있잖아요. 앞으로 이루어질 없는 성전인데 실제로 보고 있어요. 그 성전을 보고서 그 앞으로 이루어질 성전으로 제시를 하는 장면이 40장에서 48장까지에 나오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또 이제 그 논문 제목으로 삼고 여러 가지로 연구했던 주제가 뭐냐 그러면 사건으로서의 공간이에요. 사건으로서의 공간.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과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우리 기독교는 대체로 공간보다는 시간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공간은 정체되어 있고 시간은 어떤 역동적이고 해서 역사적인 측면이 이런 걸 강조를 하려면 시간을 강조해야 된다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가 구약성경을 읽으면서 거기서 봤던 건 공간이 있어야 시간도 있는 거예요. 공간이 있어야 시간도 있는 거고, 공간이라고 하는 게 텅 비어 있는 거. 예를 들면은 지구가 있다고 그랬을 때 지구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 공간이 아니에요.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비어 있는 데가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 공간입니다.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하셨다는 거는 뭘 만드셨다는 거예요? 공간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공간. 공간을 만드셔서 거기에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도록 해주셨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창조하셨다는 거는 뭐 이 지구를 어떻게 만들었느냐, 우주를 어떻게 만들었느냐가 아니라 뭘 만드셨다고요? 공간을 만듭니다. 공간을 만들고, 공간을 만드셔서 거기에서 사람을 비롯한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와서 삶을 영위하도록 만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지창조는 삶을 영위하도록 만든, 삶을 창조하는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공간의 창조, 공간은 창조돼야 되는 것이고, 공간은 생성되는 거고, 공간이 생성되면서 거기서 여러 가지 일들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건으로서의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을 찾아냈습니다. 그건 제가 찾아낸 게 아니라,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에스겔이 이미 오래전에 그렇게 한 거죠. 에스겔이. 에스겔은 성전을 짓지는 않았어요. 성전을 짓지는 않았는데 이미 어떤 그 미래에 어떻게 나타날지도 모르는 곳에 가서 거기서 성전을 보고 본 성전의 모습을 알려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사건으로서 공간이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찾아냈는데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그 성전이 어디에 위치해야 될 것인지를 알려주면서 당시에 이스라엘 땅에 대한 지도를 그리고 그걸 분할을 하는 거죠. 이것도 땅이 있는데 그 땅을 그대로 놓고 공간이라고 하지 않는 거죠. 그거를 분할을 하고 어디서 누가 거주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 공간이 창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에서 그 땅에 들어와 가지고, 물론 이거는 비판해야 될 여지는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고 있는 땅을 정복하고 빼앗고 차지했던 부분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그래서 합당하게 받아들이는 거는 굉장히 비판적으로 돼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그 공간을 지파별로 제비 뽑아서 나누잖아요. 이게 공간 창조예요. 삶의 자리를 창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그걸 에스겔이 해요. 에스겔이 이스라엘 영토를 확정 지어놓고 그곳을 각 지파별로 제비를 뽑도록 해서 그 공간을 확정을 해 주거든요. 제비 뽑은 장소가 바로 그들의 삶의 자리가 되는, 그래 저렇게 나라 땅을 나누는 행위가 바로 공간 창조의 행위고, 그러면서 어떤 사건들이 발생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텐데, 저게 우리가 중앙에 있는, 중앙이라고 볼 수 있는 성전이 들어있는 장소입니다. 근데 그 성전의 이름을 뭐라고 그럴까요? 성전의 이름. 성전이 있는 그 지역의 이름을 뭐라고 그럽니까? 에스겔서 48장 35절에 보면 여호와 삼마라고 그러죠. 여호와 삼마. 주께서 거기에, 이런 뜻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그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성읍이 있는데 그 성읍에 문이 12개가 있어요. 저렇게 그 성문이 많은 성읍도 보셨습니까? <laughs> 각 지파별로 들어갈 문을 다 하나씩 마련해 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공간 창조라는 거예요. 저런 성문을 하나씩 각 지파에 할당해 주는 것이 공간의 창조고, 저게 사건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지파나 동등하게 자기의 문을 가지고 들어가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여호와 삼마입니다. 이게 주께서 거기에. 사람들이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거주하도록 하는 건데, 어떻게 거주하게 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이게 공간이라고 하는 거가 어떤 뭐 자리 잡아 놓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공간을 창조하고 사람이 거기 들어가 살면서 어떤 삶을 살게 해줄 것인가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공평하게 나누라는 거죠. 누구도 이거를 많이 갖고 적게 갖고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공평하게 제비 뽑아서 나눠야 된다. 그래서 그 땅은요, 그렇게 창조된 땅은 개인의 소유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토지 공개념 이야기 하잖아요. 절대 개인의 땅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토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46장 18절에 보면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이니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예. 요즘 한국 교회가 좀 요런 퍼포먼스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저거. 예. 군주가 되면 군주도 말이에요, 자기 영토만 갖고 있어야 되고 자기 아들한테 넘겨줄 것도 자기한테 할당된 것만 넘겨줘야지, 나중에 왕자리에 있다가 보면 재산이 막 늘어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처음에 할당받은 대로 계속 그게 유지가 돼야 돼요. 자식이 아무리 많더라도 그 이상 넘어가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규칙이에요. 그러니까 에스겔이 40장 48장까지의 새로운 성전 건축하고 새로운 이스라엘 땅이라고 하는 공간성을 제시하면서 거기서 보여주는 건 바로 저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각각 백성들이 사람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하라고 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서 제비 뽑아서 나누는데 거기서 이방인들도 타국에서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먹고 살려고 들어온 사람들한테도 동일하게 땅을 나눠주고 그들도 동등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권리와 의무를 다하도록 하라고 하는 거예요. 에스겔서는 요즘에 봐도 혁명적입니다. 그리고요, 거기는 삼권 분립의 제도가 나와요. 군주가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제사장도 역할이 있고 사법기관을 담당하는 이들이 각자의 독자적인 어떤 힘들을 가지고 서로 견제하면서 정말 민주적인 어떤 사회를 이뤄나가도록 요청을 하고 있는 이게 에스겔이 보는 그 40장에서 48장까지의 새로운 공간 창조예요. 이게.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뮬레이션 기법이라고 하는 최첨단의 기법을 사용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야훼가 거기에 계신다는 거예요. 야훼 삼마입니다. 이 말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야훼 삼마. 그래서 제가 에스겔서에서 첫 번째로 쓴 책, 예언서를 정리하면서 쓴 책이 여호와 삼마를 향하여라고 하는 책을 펴낸 적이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근데 교회에다 붙여놓으면 안 돼요. 교회나 집에다 붙여놓으면 안 됩니다. 여호와 삼마, 야훼 삼마라는 뜻이 뭐라고요? 주님께서 어디에 계신다고? 주님이 거기에 계신다고. 주님이. 근데 이 교회 앞에다, 도남 그리스도 교회 앞에다가 여호와 삼마라고 붙여놓으면 뜻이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거기에 계신다고, 여기 안 계신다고, 여기에. <laughs> 그러니까 교회에다 붙여놓으면 안 돼요. 여러분 집 앞에 붙여놓으면 안 됩니다. 근데 희한하게 교회에다 붙여놓은 교회가 있어요. 그거를. <laughs> 여호와 삼마를 교회에다가 또 붙여놨어요. 여호와 삼마. 그러니까 그런 뜻을 안 받아들여요. 여기 없다는 이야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여호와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시는, 통치하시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에스겔이 가봤던 그곳, 미래에 이루어질 그 시뮬레이션 기법으로 가봤던 그곳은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그곳이, 그 이상적인 그곳이, 그 여호와 삼마의 뜻은 현실을 굉장히 비판하는 거죠. 그럼 현재 우리 한국교회 대형교회나 이런 데다 앞에 거기다 푯말에 언제나 붙여주고 싶어요. 뭐라고? 야훼 삼마라고 <laughs> 이렇게 하나씩 돈 들여가지고 한번 푯말 만들어가지고 한번 붙여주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공간 창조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유, 시간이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까 봤던 내용인데요. 델아비브에서 야훼 삼마를 꿈꿨고, 이런 삶을 누리는 삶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하는 거예요. 자, 아까 봤던 그거죠. 이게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죠? 에스겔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 에스겔이 없었다면 뭐 이런 가정을 하니까 어떤 분이 에스겔이 없어도 하나님은 다른 에스겔을 보내셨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뭐 그건 그렇다 치고요. 어쨌든 에스겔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그 포로기라고 하는 척박한 시절을 제대로 극복해낼 수는 없었을 것이다. 이처럼 탁월한 예언자가 있었기 때문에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해주고, 그리고 정말 탁월한 디지털 기법과 같은 첨단의 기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나 이런 거를 보여주는 그런 탁월한 예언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 살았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참 부러워, 에스겔 읽으면서 많이 부러웠습니다. 예, 많이 부러웠고요. 자, 에스겔. 저렇게 예리하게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요즘에 지도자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지도자는 길을 보여주는 사람. 근데 길을 보여주는 지도자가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나아갈 길, 이 어려움 당하는 시절을 실제로 바라보고 거기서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리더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삶 반드시 도래한다. 에스겔이 보여주는 이 메시지가 유대교를 형성합니다. 유대교라고 하는 새로운 종교 양태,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왔던 사상을 새롭게 다시 재건축한 장르이긴 합니다만, 그렇지 않았으면 유대교라고 하는 것이 이때 에스겔 때부터 비롯되는데, 에스겔이라는 사람이 없었다 그런다면 이스라엘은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지 여러 가지 면에서 에스겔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학과 예술과 건축 이 다양한 방면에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이런 사람들처럼 정말 모든 분야의 천재적인 그런 탁월한 역량을 보였던 위대한 예술가, 영적 예술가, 예언자 에스겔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